퍼티그 팬츠 근본하면 어딥니까? 아메카지의 입문 공식 오어슬로우. 오어슬로우의 디렉터 이치로 나카츠가 시프트지 팝업으로 한국에 왔습니다. 시프트지는 도시생활에 어울리는 실용적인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제가 또 city 아닙니까? 자체 브랜드 외에도 해외 브랜드 편집, curation에도 일가견이 있거든요. 그중 하나가 오어슬로우. 시프트지 오어슬로우 Born from the Sun 3자 협업을 기념한 팝업이 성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장을 좀 보여드리면 오늘의 주인공 3자 협업 제품들. Trucker, fatigue 재킷, fatigue 셔츠를 베이스로 뒷면에 자수로 새긴 용, 호랑이 그래픽이 올려진 제품인데 소장 욕구가 차올라서 구매했습니다. 이건 사야겠다. 팝업 기간 동안만 판매한다고 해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특별한 제품의 특별함을 더하기 위해서 이치로 나카츠님의 친필 사인까지 딱 가보로 간직하려고요. 팝업의 순기능이 뭡니까? 브랜드의 추구미 꽉 눌러 담은 볼거리랑 즐길거리, 여기에 팝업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benefit까지. 외에도 협업으로 출시된 다양한 제품들을 볼 수 있고 시프트지의 모든 상품 10% 할인 혜택, 데님을 소재로 하는 조민열 작가님의 작품도 볼 수 있습니다. 시프트지 팝업은 5월 25일까지 성수동에서 진행될 예정이니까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꼭 와야 돼.